인디애나주 게리에 관한 흥미로운 사실들. 움직이는 도시, 세계의 도시 또는 매직 시티라는 별명을 가진 인디애나주 게리는 세계 최고의 철강 도시 중 하나였습니다. 우리는 위대한 일을 하고 있다라는 모토 아래 이곳 사람들은 실제로 위대한 일을 해냈습니다. 지구상에서 가장 중요한 지역 중 하나였던 이곳은 한 세기도 채 되지 않아 가장 비참한 지역 중 하나로 전락했습니다. 인디애나주 게리의 흥미로운 사실 몇 가지를 소개합니다. 인디애나주 게리는 상당한 기간 동안 산업화의 중심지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 도시에는 한때 세계 최대 규모였던 주요 제철소인 게리웍스가 있습니다. 오늘날에도 게리 제철소는 북미에서 가장 큰 통합 제철소로 남아있으며 유에스 스틸이 관리하고 있습니다. 인디애나주 게리는 미국의 변호사이자 카운티 판사, 기업 경영인이었던 엘버트 헨리 게리의 이름을 따서 명명되었습니다. 그는 천구백일 년 제이피 모건, 찰스 엠. 슈왑, 앤드류 카네기 등 다른 사업 거물들을 모아 유에스 스틸을 설립했습니다. 그래서 그의 이름을 따서 도시 이름이 지어졌습니다. 처음에 인디애나주 게리는 매우 다양한 인종이 모여 사는 도시였습니다. 하지만 천구백오십 년대와 천구백칠십 년대 사이에 백인 탈출이라고도 알려진 백인 이민이 일어나면서 이 지역은 수십 년 동안 아프리카계 미국인이 주로 거주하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인디애나주는 미국에서 가장 오랜 기간 동안 아프리카계 미국인의 비율이 가장 높았습니다. 이십 세기 최고의 보컬리스트 중 한 명으로 꼽히는 프랭크 시나트라는 가장 영향력 있는 엔터테이너 중 한 명으로 목소리로 불렸을 정도였죠. 천구백사십오 년 일만 달러 규모의 공연이 예정되어 있었지만 취소되었습니다. 대신 그는 백인 고등학교 학생들이 파업 중인 인디애나주 게리로 향했습니다. 학생들이 가장 크게 한탄한 것은 학교로의 복귀를 위한 통합이었으며 전설적인 가수는 이를 미국 교육 역사상 가장 수치스러운 사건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러스트 벨트 도시는 한때 산업 강국이었지만 천구백오십 년대 이후 쇠퇴한 지역을 말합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이후 지역 제조업 일자리가 사라지면서 큰 영향을 받은 인디애나주 게리가 대표적인 예입니다. 이로 인해 이 지역의 인구는 급격히 감소했습니다. 상징적인 팝 음악 아티스트이자 엔터테이너인 마이클 잭슨은 천구백오십팔 년 팔월 이십구일 인디애나주 게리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는 조 잭슨, 프레드 미첼, 쿠엔틴 스미스 등 이 지역 출신의 다른 유명 연예인 목록에 추가되었습니다. 이 전설을 기리기 위해 인디애나주 게리의 한 건물 측면에는 잭슨 오의 거대한 벽화가 그려져 있습니다. 미국의 대부분의 도시와 마찬가지로 천구백육십팔 년 사월 사일 마틴 루터 킹 주니어 암살 사건으로 인디애나주 게리에서는 대규모 폭동이 일어났습니다. 그 결과 저격수의 총격으로 경찰관 세 명을 포함한 열 명이 사망했습니다. 이로 인해 약 삼천 명의 주방위군이 배치되어 지역 질서 회복을 도왔습니다. 주방위군은 통금 시간을 시행하고 주류와 휘발유 판매를 금지했습니다. 부분적으로는 이 지역의 산업활동으로 인해 인디애나주 게리는 몇 가지 역사적인 장소를 개발했으며 그중 대부분은 현재까지도 관련성이 남아 있습니다. 가장 상징적인 장소로는 세인트 어거스틴 성공회 교회, 랄프 왈도 에머슨 학교, 바니, 사블로니 하우스, 시어도어 루스벨트 고등학교, 모닝사이드 역사지구 등이 있습니다. 인디애나주 게리는 여러 스포츠 프랜차이즈의 본고장입니다. 이천이 년부터 이천십 년까지 북부 리그에서 활약한 프로야구팀 레일캐츠가 그 대표적인 예입니다. 현재 모던 아메리칸 리그에서 뛰고 있는 이 팀은 이천오 년, 이천칠 년, 이천십삼 년에 리그 챔피언을 차지했습니다. 인디애나주 게리에는 야구 외에도 두 개의 프로농구 프랜차이즈가 있습니다.
이천십 년부터 이천십삼 년까지 국제농구 리그를 빛낸 게리 스플래시와 씨비에이, 유에스비엘, 아이비엘의 일원이었던 게리 스틸헤즈가 바로 그것입니다. 인디애나주 게리의 주민 대부분은 산업활동의 쇠퇴와 대규모 해고로 인해 빈곤에 시달렸습니다. 결국 대다수는 무장 강도와 폭력에 의지했습니다. 구십 년대 들어 해가 갈수록 살인사건이 증가하면서 이 도시는 미국의 살인 수도라는 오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에는 약 백십 명이 살해되었는데 이는 시 인구가 십일만 구천백이십오 명임을 고려할 때 많은 수치로 인구 십만 명당 구십일 명의 살인율을 기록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인디애나주 게리를 북미에서 가장 비참한 도시 중 하나로 여기지만 예전만큼 위험한 도시로 여겨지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에프비아이 범죄 보고서 통계에 따르면 이 지역은 미국 전체는 물론 인디애나주 자체에서 가장 위험한 도시 십 위권에도 들지 못했습니다. 마그니토 고르스크는 러시아 최대의 철강 공장이 있는 러시아의 산업도시로 공식 모토는 유럽과 아시아가 만나는 곳입니다. 흥미롭게도 마그니토 고르스크는 인디애나주 게리를 기반으로 설계 및 모델링되었으며 도시와 제철소는 당시 세계 철강 강국이었던 게리에서 영감을 얻었습니다. 달러하우스 프로그램은 산업화가 붕괴된 이후 이 지역이 직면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기존의 모기지 판매를 감당할 수 없는 사람들에게 한 달러라는 저렴한 가격에 집을 소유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이니셔티브를 시작했습니다. 인구 감소와 대규모 주택 포기로 인해 더 많은 사람들이 도시로 유입될 필요가 있었습니다. 지난 십 년 동안 인디애나주 게리에서는 여러 가지 이유로 여러 학교가 문을 닫았습니다. 대부분은 예산 부족으로 문을 닫았고 일부는 단순히 버려진 경우도 있었습니다. 폐쇄 이후 일부 건물은 다른 용도로 재사용되었지만 대부분은 폐쇄된 채로 방치되어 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 미국 철강 게리 제철소에는 삼만 명 이상의 근로자가 근무했습니다. 그러나 이후 이십 년 동안 급격히 감소하여 천구백구십 년에는 육여 명만 고용하는 데 그쳤습니다. 그 이후로 도시 경제를 살리기 위한 여러 시도가 있었지만 아무 소용이 없었습니다. 홀리데이인 호텔과 제네시스 컨벤션 센터를 비롯한 건설 프로젝트도 도움이 되지 못했습니다. 퀵에스펙트 닷컴을 참고했습니다.